좋다, 좋다.
어머, 어머,
좋다, 좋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진짜 어? 그렇게 잘생겼다고?
잘, 잘, 잘.
누구?
어디 어디 있는데?
어? 어?
뭐야?
와, 진짜 잘생겼다. 뭐야?
저, 저분?
근데 뭔가 자기가 잘생긴 줄 아는 것 같아.
네, 알아야지, 저 정도면.
아, 진짜?
언제가? 아. 지금 이걸 못할 것 같으니까 폰 줘봐. 내가 한번 찾아볼게. Another way를.
아, 오타루 가기 힘들다, 이.
아유.
아, 버스 타면 한 번에 가네. 아.
진짜?
와.
렛츠 고도리.
버스 저기다. 가자. Let's go.
아, 제이알 타고 싶었는데.
아이고.
야, 날씨가 왜 이렇게 좋냐, 야.
추운데요?
우후! 우후!
그래, 맞아.
여기 넣을까? 여기 넣을까?
어?
갑자기?
장난치는 거야?
이제 좀 여유가 생겼나 봐요.
왜, 왜?
빨리 와라.
아!
어, 응징.
어떡해.
아이고, 세상에.
아.
이쁘다.
어, 어떡해.
어떡해.
진짜 싫다.
아, 다윤이네. 다윤이가 제일 시크하네요, 진짜.
와, 저거 봐. 예쁘다. 뭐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어디야?
아, 여기가 홋카이도청 구본청사인데 천팔백팔십팔 년에 지어진 붉은 벽돌 건물이에요.
어. 음. 이야.
그러니까 삿포로의 상징이라고 합니다.
음.
아, 엄청 잘 보이나 봐.
귀여워.
근데 해주시는 게 너무 귀엽다.
또 어딨지? 또 어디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신났네, 신났어.
가즈아!
야, 줄 서, 빨리 줄 서.
어? 저건가?
어떡해.
버스 타는 줄.
우리 제이알 탔으면 지금 도착했겠다.
당근이지.
요닌. 요닌 데스.
우리 요리 현장이요.
아.
신나가지고.
아.
귀엽다.
그래도 빨리 다른 길을 찾아서 다행이에요.
네.
어, 뭐야? 그렇게 다니게?
아니.
그래.
아니? 뭐라는 거야? 이걸 왜 갖고 다니는?
눈이 너무 많다.
포근한 솜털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진짜 길 가다가 다 보일
어머, 와.
아, 이쁘다.
너무 졸려.
지쳤어.
벌써 힘들어. 출발만 했는데.
소윤데이인데.
졸려, 졸려.
아, 근데 시작부터 좀 난관이 있었어요.
음. 그래, 힘들지.
힘들지. 너무 힘들지.
다 기절했어.
어머나.
다 왔나?
이 기차로 가면 삼십 분이면 가는데 버스로 가면 두 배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다윤이는 앞에 얼굴을 가린 거예요, 이거 맞죠? 다윤이 맞죠, 이거?
다윤이, 다윤이.
목도리로.
어.
근데 소영이는 그래도 푹 못 자요. 자꾸 놓칠까 봐. 정류장 놓칠까 봐 계속 깨네.
아, 간다. 그래도 간다. 오타루, 오케이.
드디어 갑니다.
오타루 에키마.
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귀여워. 잘했어, 잘했어.
어우.
완전 일본 같다, 여기.
완전 일본인데?
음, 맞아, 맞아.
와.
와.
야. 아, 그래, 맞아.
와, 멋있다.
음, 오타루.
근데 이거 너무 소리 귀여워.
어, 어제는 팍팍팍팍팍팍 이런 거 아니었나?
달라.
삐약삐약이었잖아. 와, 하늘이.
레전드긴 하네, 날씨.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어, 근데 진짜 예쁘다.
뿜빠둠 뿜뿜 베이스.
신났어.
뿜빠둠 뿜뿜 베이스. 뿜빠둠 뿜뿜 베이스.
못 올 뻔하다. 근데 싱싱한
어.
설계.
해산물, 회, 덮밥, 조개구이, 킹크랩. 홋카이도 대표 먹거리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로컬 먹방 명소입니다.
와.
오, 냄새가 완전 생선 냄새. 야, 왜 이렇게 커, 게가?
야, 진짜 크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아, 이거 먹고 싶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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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맛있겠다.
이거.
아, 저길 가야 되는데.
오십오만 원. 와.
왜 이렇게.
오십오만 원이라고요, 게가?
게 한 마리가?
오십오만 원. 야, 진짜.
다 놀랬어.
어머, 어머, 어머.
좀 안으로 들어가 볼까?
그래, 맞아.
가져간 용돈으로는 택도 없네.
그러니까, 와.
여기입니다. 도착구.
와, 줄 서는 거 봐. 와, 줄 서는 거 봐.
줄 좀 봐. 와.
야, 이놈의 줄 때문에 미치네, 아주.
이게 다 줄이야?
여긴 대단한 맛집인가 본데?
그러게요.
뭐지? 아, 이걸 어떻게 기다려?
약간 회 같은데, 회? 카이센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아, 앞에 몇 명이었어?
스물일곱 팀 있어.
어머나, 어머나.
지금 여기 앞에 다 웨이팅이거든?
스물일곱 팀이 있대.
너무 많다. 진짜 완전 맛집이겠지? 맛있겠지?
이렇게 줄 많이 서는데 맛, 맛있을 수밖에 없죠.
저는 저런 데 가면 꼭 먹고 와야 돼요.
그렇죠.
메뉴를 골라보자.
그러니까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야?
오.
삼만 오천 원이야.
어머, 어머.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근데 얘 우리 두 개만 해도 육만 원이거든?
그렇지.
육만 원이 넘어.
아, 또 금액에 또 부딪힌다.
세 그릇 먹으면은 와 십만 원이 넘어요.
우리 꼭 세 개 먹어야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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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그냥 게임에서 한 명 맨밥 먹자. 반만 먹자, 반만.
진짜?
어?
어때?
어, 어떡해.
겐?
설마.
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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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아 진짜?
무슨 게임 할래?
아빠한테 카톡 보내기.
어?
다 같이 보내서 답장 오는 거.
아, 오, 오 좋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정다윤이야.
다윤이.
어머, 알고 있나 봐요, 은근히.
다윤이. 아.
뭐야? 왜, 왜?
One seven eight. はい.
One seven eight.
어?
우리야? 아 맞네 맞네. One seven eight. 어 그래도 어 비교적 빨리 들어갔어.
비교적.
아, 맛있겠다.
일이 동동.
이 그래, 이거츠.
그래.
아,
아 이게 뭐가 올라가는지를 이걸 내가 고를 수 있구나.
네 살.
아 너무 맛있겠다.
그래.
근데 끝 그냥 밥만 있는 것도 있잖아.
진짜 두 개만 시킨 거야?
어, 두 개 밥 하나 시켰어요.
그러니까.
해볼까? 아빠한테. 아, 무슨 말을 하지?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내용은 상관없고.
그러니까 답장이
누가 어, 제일 먼저 답을 받느냐.
그러네, 그러네.
게임인지 몰랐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게임인지 몰랐어요.
어.
나 됐어.
잠깐만, 잠깐만.
난 간결하게 간다. 너 뭐라고 했어? 아빠 보고 싶어, 유유유.
아, 잘했어.
여기 너무 춥고 힘들어.
잘했다.
언니는?
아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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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머.
아, 뭐야?
그래.
왜? 너는?
아, 뭐야?
왜?
아, 나는 달라. 아빠 사랑해 보고 싶어. 아빠 사랑해 보고 싶어.
어머.
어머.
아 이거 아빠 너무 고민되겠다.
소연이가 평소에 저러지 않았거든요.
아.
야, 뭐 아니면 뭐 하트를 뭐 하트만 보내든지 아니면 뽀뽀 뭐 이런 거 보내는데 사랑해 보내가지고 내가
네,
어.
결과가 어떻게 될까 진짜. 와.
아우 남자 싫어라.
한 번에 다 같이 보내야 돼.
하나, 둘, 셋.
아 이제 동시에 보내는 거야.
아, 동시에 보내는 거야.
전송 전송.
아니 이거 아빠한테 너무 어려운 과제다.
아빠
아 그래서 그렇게 왔구나.
너무 웃기네.
와 내가 다 긴장돼. 근데 저는 이제 자매들의 추측대로 다윤이한테 제일 먼저 답장하지 않으셨을까. 막내니까.
저는 아빠가 똑같은 답장을 셋한테 같이 보냈을 것 같아요, 왠지.
근데 동시에 저, 전송이 안 되잖아요. 누구한테 먼저 보내?
그렇지, 가장 먼저 보낸 사람이 있지.
아, 나는 아, 얘네가 무슨 일이 났나? 해서 평소에 표현 안 했다는 소윤이 한테 무슨 일이야 하셨을 것 같아.
음, 소윤이한테? 어. 근데 이 게임 재밌다, 이 게임 재밌다.
빨리 빨리. 오빠 눈치 챙겨.
눈치 챙기래 아빠.
근데 답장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
아빠 바쁘셨나 저때?
근데 이렇게 보냈으면 읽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빠 내가 토요일에 보낸 거 아직도 안 본, 안, 안 읽었는데?
어머!
어떻게 막내딸 문자를 며칠 안 읽어.
그렇게 읽은 거지. 이렇게 확인 안 하고 읽는 거 있잖아요.
어머, 어머, 어머.
너무한 거 아니야?
그냥 핸드폰을 안 보는 듯.
어?
아, 결국에 아빠, 결국 아빠 답장 포기한 거예요?
진짜 안 온 거야?
그럼 맨밥은 누가 먹어?
친구한테 하자.
다른, 아, 타겟을 바꿨어요.
아, 친 친구? 잠깐만.
어, 이거는 자존심 싸움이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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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나다, 이거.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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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왔어, 누가?
어?
왔다. 왔다.
왔어?
다윤이야?
다윤이.
왔어?
<laughs>
왔어. 왜, 왜?
나 왔다.
어?
어머, 어.
나 왔다.
어떡해.
나 왔다.
아, 소윤이 안 왔어?
소연이 어떡해.
나 왔다.
소윤이 맨밥 당첨!
아, 내가 못 먹는 거야? 아, 내가 못 먹는 거야?
어떡해.
미안하다, 소윤아.
아이고.